자, 수술을 이미 했는데 이게 쌍꺼풀 풀어내는 거 되나요? 이런 분들 계세요. 자, 안 됩니다. 쌍꺼풀이 이미 걸려있는 거를 풀어서 원상태로 복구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하지만 쌍꺼풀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쌍꺼풀을 낮추거나 안쪽으로 속쌍꺼풀을 교묘하게 낮게 잡아가지고 없었던 것처럼 비슷하게 만드는 거는 가능해요. 단지 쌍꺼풀을 많이 낮춰서 없었던 것처럼 만드는 것이지만 그건 한계점이 있어요. 너무 무한정 내릴 수는 없거든요. 이게 많이 내리다 보면은 피부가 부족하다든지 아니면은 피부가 접히는 부분에서의 그 자연스럽게 접히는 게 불가능한 한계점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 높이는 어쩔 수 없이 유지를 해주고 낮춰야 되기 때문에 그 한계점에 가장 가깝게 이전 쌍꺼풀이 있었던 위치에서 낮춘다. 그래서 없었던 것처럼 비슷하게 만들어 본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좀 정리하면 원래 만들었던 쌍꺼풀을 풀면 원상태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쌍꺼풀이 있는 것을 많이 낮춰가지고 얇게 만들어서 쌍꺼풀이 덜 눈에 띄게 아니면은 덜 보이게 이렇게 만든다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 이번에 나 수술을 했는데 나중에 3년, 5년, 10년 지나면 또 수술을 할 것 같아요, 생각에. 그래서 나중을 생각하면 지금 매몰로 해놔야 다음 수술할 때 조금 더 만들기 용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절개 방식의 수술로 여러 번 안전하게만 하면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재수술할 때 매몰 쌍꺼풀 했던 눈을 재수술로 수술할 때가 조금 더 손이 많이 가는 경우가 많아요. 절개 방식의 쌍꺼풀 해놓은 눈을 다시 절개로 재수술한 경우에가 조직들이 층층이가 잘 더 보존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매몰 쌍꺼풀 수술 방식 자체가 다 층을 보고 하는 수술이 아니고 층 전체를 전체적으로 물어서 딱 조여내는 수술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치 않는 부분에서 조직이 조금 부정확하게 유착이 조금 안 이쁘게 됐어요. 좀 떡이져 있어요, 조직이. 그래서 수술할 때 매몰 쌍꺼풀 했던 눈을 절개 방식으로 다시 수술할 때는 층층이 다 좀 깨끗하게 만들면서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좀 손이 많이 갑니다. 추후에 수술할 것을 고려했을 때 그때 더 이쁘게 유지되는 그런 것들을 고려하기 위해서 지금 나는 처음 수술이니까 매몰 쌍꺼풀로 먼저 한다. 이거는 옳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